안녕하세요. 캠핑 카카카입니다. 이번에 소개드릴 영상은 지난번에 이제 출고를 한 차량인데 무시동 에어컨하고 전기장치 때문에 다시 들어오셨습니다. 에어컨을 이제 직접 장착을 하시고 전기도 직접 장착을 하신다 그래서 지난번 영상도 올라가 있을 거예요. 그런 거 이제 라인 같은 거 전기 작업하는 거 전부 다 이제 빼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가 이제 에어컨 장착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타공을 해가지고 에어컨에 딱 맞게끔 이제 제작을 해드리는데, 별도 에어컨을 장착을 하신다고 하니까 어떤 제품인지 알 수가 없잖아요. 저희 걸 안 맞을 수도 있고. 그래서 나중에 그 에어컨에 맞춰서 이제 구멍 뚫으셔가지고 이제 작업하시라고 이렇게 출고를 해서 보냈습니다. 근데 이제 사연은 뭐냐면은 이분이 이제 직접 장착하신 건 아니고 업자를 통해서 장착을 하셨는데, 여기 안에 매립을 해 줘야 되는데 이 밖에다가 여기다가 에어컨을 그대로 장착을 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 지금 에어컨 장착을 했다가 탈거를 했습니다. 그 실외기까지 에어컨 마무리까지 다 해놓고 너무 이제 마음에 안 들어서 탈거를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사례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배관 같은 게 저희가 한번 보시면은 에어컨 배관이 저희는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서 이제 이것도 지저분해 보이기 때문에 겉에 커버를 해드리는 거거든요. 아주 깔끔하게. 근데 이제 에어컨 배관을 밖으로 빼가지고 저기 구멍 하나 뚫려 있습니다. 저쪽으로 해서 배관이 쭉 튀어나온 거예요. 에어컨도 이렇게 쭉 튀어나오고. 그러면 이제 너무 불편하겠죠. 그래서 이 고객님께서 이거는 도저히 아니다 라고 해서 탈거를 다 하시고 다시 저희한테 작업을 하러 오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부분을 잘 참고하셔가지고 하시면 좋겠고요. 또 제일 중요한 거 전기. 전기를 별도로 해서 왔는데 저희가 이렇게 라인도 다 빼놨습니다. 저쪽 라인도 빼놓고 전기 라인을 다 빼드렸는데 연결만 하면 되는데 이게 연결을 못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왜 위험한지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여기 보시면은 저희가 전기 라인들 이렇게 다 빼드렸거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거 작업하라고 그 커버까지 같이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이렇게 해서 출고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장착해서 온 거를 한번 보니까 이제 요런 상태예요. 요즘에는 법적으로 이렇게 절연물체를 씌우라고 돼 있죠. 그래서 그냥 이렇게 막 작업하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전기를 사용할 수 있게끔 해줘야 되는데 그냥 설치만 해놨어요. 그러면 이거 전기 사용을 못 하잖아요. 그래서 고객님께서 이제 얘기를 해서 쓸 수 있게끔이라도 해달라라고 해서 이렇게 시거잭 4개를 장착을 했습니다. 이렇게 시거잭 4개를 장착을 해놨는데 전부 다 시거잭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이거 시거잭 나와 있다고 막 쓰면은 불납니다. 이 시거잭이 어떻게 연결돼 있느냐, 자, 개별로 가서 이렇게 퓨즈 장치들을 개별로 다 해놨어요. 4개가 들어가 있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자, 전선이 두꺼운 걸로 해놨습니다. 두꺼운 걸로 해놨는데 전선이 이렇게 한 가닥만 올라왔어요. 1.5인가 2.5 스퀘어 하나 올라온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전선이 한 가닥이 올라와서 4개를 분배를 해놨습니다. 보통 이렇게 해요. 왜? 이 전선 하나하나가 내려가려면은 총 8가닥이 내려가야 되잖아요. 여기 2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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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개 해서 8가닥이 내려가야 되는데, 보통들 작업을 이렇게 합니다. 전선 하나만 딱 올려놓고 8가닥을 같이 내려보내는 거죠. 네, 이렇게 작업을 할 것 같으면 이 전선이 얘네 4개를 다 커버할 수 있을 만큼 두꺼운 전선을 사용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은 불나는 거예요. 여기다가 전기 매트 하나 꽂고요. 여기다 전기 매트 꽂고요. 전기 매트 4개를 꽂았다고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이 전선이 감당을 못합니다. 얘네들이야 감당을 하겠지만 얘네들이 감당을 못해요. 그러면 이제 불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요, 요렇게 각각 갑니다. 요거 따로가 밑으로 내려가고요. 이게 밑으로 내려가고, 네, 독립적으로 4개를 다 풀 용량을 걸어도 견딜 수 있게끔 이렇게 제작을 해드리고 있어요. 근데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참고하셔야 돼요. 전기를 저렴하게 할 수는 있겠지만요, 저렴한 결과가 이렇게 됩니다. 이제 이런 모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 고객님은 저희한테 작업하는 것보다 비용이 더 들어갔어요. 에어컨도 장착했다가 탈거를 했으니까 이 장착비 줬겠죠. 다만 얼마라도 이 장착하는 노동의 대가는 지불을 하셨겠죠. 그런데 전기까지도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없는 상태로 장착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저희한테 그냥 하시는 것보다 이중 지출이 들어가잖아요. 저희도 에어컨을 달려고 하다 보니까 전기를 손을 대야 되잖아요. 저희도 이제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전기 작업을 하려다 보니까 비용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하셨더라면은 이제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지만, 어쨌든 이게 처음 이제 제작하시고 비용을 아끼려고 생각하는 마음에 이렇게 하셨지만, 여러분들은 저렴하면은 이렇게 작업이 되더라 라는 것을 꼭 참고하셔가지고 이제 제대로 작업하셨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전선을 이렇게 많이 빼놨어요. 이게 뭐냐면 다 시거잭에 관련된 거, 트렁크 LED 전선이 이렇게 많아요. 근데 여기서 더 들어가야 됩니다. 전선이 요거만큼 더 들어가야 돼요. 지금 저희가 다시 작업할 거거든요. 저희 모델로 다시 이제 이거 작업해서 작업을 해드릴 건데, 이런 작업들을 꼭 전문 업체에서 하시고요.
업자라고 하지만 이 정도 작업은요, 전기를 잘 모르시는 분이에요. 이 DC 전기에 대해서 얼마나 위험한지 모르시는 분이 작업을 한 겁니다. DC 전기는 간단해요, 여러분들. 플러스 마이너스 한 가닥씩만 연결을 하고 플러스 마이너스가 배터리로 한 가닥씩만 연결이 되면 돼요. 근데 왜 화재가 날까? 이런 화재가 빈번하게 발생을 하더라 이겁니다. 뉴스에는 안 나옵니다. 분명 사고가 났다든지 이러면 뉴스에 나왔겠지만 여러분들이 모르는 이런 화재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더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전기도 간단하게 플러스 마이너스만 연결하면 되지만 이게 정말 어려운 겁니다. 전기라는 게. 이 단자 찝는 거 하나하나 어떻게 찝어야 될까 또 생각을 잘 해봐야 돼요. 저희가 작업을 한다 이러면 여기다 납땜을 합니다. 전기 테이프만 이렇게 많이 감았다고 잘한 거는 아니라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전기도 진짜 전문 업체한테 맡기시고 업체들도 여러분들이 가서 점검을 하셔야 돼요. 이게 안에 들어간 배선들 보면은 전부 다 이렇게 그냥 배선만 노출돼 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작업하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보이지 않는 이 내부 속에 들어간 데도 전부 다 이렇게 저희는 난연관 처리를 다 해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잘 보시고 여러분들이 이제 업체 선정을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분도 답답하니까 저희한테 다시 찾아오셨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중 비용이 들어가지 않게끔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잘 하셔야 되는데, 그게 잘 하는지 안 하는지 내가 처음 하는 입장에서는 진짜 믿을 만한 업체인가 아닌가 이게 구분하기가 정말 어렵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죠. 이 차 겉에 꾸며놓은 것만 보지 마시고 차 작업하는 모습들, 어떻게 작업을 하고 있느냐 이런 모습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잘 점검을 하셔라. 공장에 가셔가지고 작업하는 작업자들의 모습을 한번 보셔라. 또 작업하는 내부 철판들, 내가 다 뜯어놓은 것들, 이런 거부터 처음부터 작업하는 거를 잘 보시라고 이제 늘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에어컨하고 이제 전기 설비를 마무리를 했습니다. 우선은 이제 영상 중에 제 옷이 한번 바뀌었죠. 이제 어제는 좀 추웠고 오늘은 조금 덥기 때문에 가을 날씨가 이제 추웠다 더웠다 하잖아요. 그래서 옷이 바뀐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하루 차이로 찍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에어컨을 이렇게 장착을 했습니다. 이제 뭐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죠, 에어컨 작업이. 저희가 이 라인에 딱 맞춰서 이 홈을 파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에어컨 실내기가 이만큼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밖으로 튀어나오니까 툭 튀어나오고 이런 배관들이 이 밖으로 노출해서 일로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깔끔하게 안으로 매립을 하더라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카바까지 딱 씌우게 되면은 더없이 깔끔하죠. 그리고 이제 중요한 전기를 보여드릴게요. 전기가 어떻게 변신이 됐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이제 이런 부분들은 깔끔하게 마무리가 됐고요.
저희는 조수석 앞에도 이렇게 전기 시설이 들어가고 있고요. 배전반 부분도 깔끔하게 돼 있고요. 원래 이제 무시동 히터 컨트롤러가 이 옆에 달려 있었거든요. 이 피스 자국 보이시죠? 여기 달려 있었는데 이제 이쪽으로 이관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전기 작업은 기존에 보셨던 거랑 전혀 다른 전기 작업이죠. 그래서 원래 이제 이 인버터가 방향이 이렇게 거꾸로 돼 있었거든요. 이 전기 라인이 저쪽으로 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전기 라인이 이게 맞습니다. 열이 나오는 게 이쪽으로 오게끔 설치를 해드렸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깔끔하게 설치가 됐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제 한 가지 아쉬운 점이 뭐냐면은 배터리가 600A란 말이에요. 600A인데 이게 주행 충전기예요. 주행 충전기가 30A를 장착해 놨습니다. 이렇게 되면요, 충전 속도가 60A 대비 2배가 줄어들기 때문에 너무 충전하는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그래서 60A로 이제 바꾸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또 이제 저희 거로 바꾸게 되면은 저희가 현재 양방향 충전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자동차 배터리가 이제 방전되는 거를 방지를 해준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600A 장착하시는 분들 30A가 아닌 용량을 좀 키워 가지고 장착을 해달라고 이제 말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선 정리하는 것도 이렇게 난연관을 다 씌워 가지고 작업을 하기 때문에 안정성도 있고 또 깔끔하죠. 그리고 기존에 이제 영상을 못 찍었는데 단자를 제대로 안 집어놔 가지고 단자가 이제 풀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선만 두꺼운 거 쓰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런 단자 작업들도 제대로 하느냐 안 하느냐도 굉장히 중요한 이제 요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캠핑 카카카는 이렇게 이제 깔끔하게 작업을 하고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이제 이런 경우에는 AS를 저희한테 받으시면 안 되겠죠. 이 회사 가서 받으셔야 되겠죠. 그런데 단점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 AS 발생했을 때 조금 난해한 부분이 있겠죠, 서로 간에. 왜냐면은 이 회사도 전기 설치를 했지만 본인이 전기 작업한 게 아니니까 이 업체한테 가게 되면은 우리가 전기 손 안 댔으니까 AS 못한다, 분명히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래서 전기를 하실 때 비용을 줄이려는 마음은 아시지만요, 제대로 작업을 하셔야 돼요. 뭐든지 그렇습니다. 이 가구 같은 것도 제대로 된 업체에서 작업을 하셔야 이제 손실이 나질 않고, 에어컨도 마찬가지입니다. 전기도 다 똑같죠. 뭐 저희도 인버터 뭐 3kW 주행 충전기가 우리보다 조금 적은 거 썼고, 배터리도 뭐 이 회사나 우리 회사나 큰 차이가 나질 않겠죠. 그러나 작업하는 거에 있어서 차이가 많이 나더라. 기계 제품들은요, 어디나 비슷비슷해요. 그러나 작업이 어떻게 작업을 했느냐, 전선 연결을 어떻게 했느냐, 여러분들이 이거 따지기는 어렵단 말이에요. 그냥 다 똑같은 600A니까 같은 가격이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작업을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서 가격이 결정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렴한 게 좋은 것만은 아니다 라는 것을 이 영상을 통해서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시동 히터 작업을 해놨는데 이런 부분이 조금 아쉬운 거죠. 이런 걸 보고 전문가가 있다고 보기에는 조금 어렵다라고 판단이 되는 게, 이제 왜 이렇게 잘랐을까? 네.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잘 참고하셔 가지고요, 정말 깔끔하게 작업하는 데를 찾아보셔야 됩니다. 여기 뭐 뜯어보진 않았어요. 내부 어떻게 작업했나 굳이 뜯어볼 이유는 없어서 저희가 뜯진 않았는데, 철판을 그냥 쭉 잘라서 실리콘 마감 처리 없이 하체에다가 붙였다면은 이거는 설치를 잘못한 겁니다. 철판을 잘랐으면은 실리콘 작업을 반드시 해주셔야 돼요. 근데 어떻게 했는지는 보지는 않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업체에서 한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저희는 철판 잘라서 작업 안 합니다. 그냥 그 히터 나가는 배관 구멍만 뚫어 가지고 작업을 하니까 작업 시간이 더 오래 걸려요. 그리고 더 정교하게 작업이 들어가고, 이런 부분에서 가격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 탈 때마다 보이는 부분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지저분해 보일 수도 있고 하니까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이 무시동 히터를 장착을 했다, 에어컨을 장착했다, 전기 600A 들어가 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작업을 어떻게 했느냐가 중요한 거지. 그래서 오셔가지고요, 저희가 지금 이제 입구에서 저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작업자들 기초 작업부터 해서 지금 에어컨 설비랑 이런 것들 작업하고 있는데, 이런 작업하는 내용을 여러분들이 지켜볼 수 있다는 게, 점검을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지 않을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조건 저렴한 것만 찾아가시면은 이제 반드시 후회하실 거라는 거, 그리고 이중 비용이 반드시 들어간다는 거, 저희한테 설치했던 것보다 비용이 훨씬 더 크게 들어간다는 거 여러분들 꼭 참고하셔가지고요. 저희한테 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실내 공개하는 업체 찾아보세요. 작업을 공개하는 업체들 한번 찾아가셔가지고 작업을 어떻게 하느냐, 저희 것도 오셔가지고 보시고요. 다른 업체 가서도 한번 보세요. 이 작업장 공개하는 업체가 많지 않습니다. 작업하는 모든 전 과정을 다 공개할 수 있는 업체가 많지가 않아요. 이 튜닝업도 합법으로 하고 있느냐 불법으로 하고 있느냐도 여러분들이 잘 점검하시고요. 사업자 등록증만 있다고 합법이 아닙니다. 지금 유튜브에 70% 이상이 불법 업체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합법적인 업체냐 불법적인 업체냐도 여러분들이 점검을 꼭 하시고, 합법적인 업체에서, 또 합법적인 업체라고 해도 이 실내 공간, 보이지 않는 공간을 깔끔하게 처리하는 업체에서, 전선 작업도 제대로 할 수 있는 업체에서 꼼꼼하게 점검하시고, 가구 부분도 꼼꼼하게 점검하시고요. 저희 가구 제작하는 과정도 다 공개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오시면은 CNC실, 목공실에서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같이 다니면서 설명하면서 이렇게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CNC 목공 기계들 돌리는 것조차도 합법적으로 정부에다 신고를 하고 저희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을 꼭 점검을 하시고 나중에 뭐 추가 업그레이드를 할 수도 있겠고요. 이 고객님처럼 저희한테 가구하시고 전기랑 히터랑 에어컨은 다른 업체에서 하셨지만 이제 잘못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희한테 다시 들어온 거죠. 이렇게 다른 데서 하셨다가도 돌아오시는 분도 계시고요. 참 감사하죠. 그래도 저희를 찾아주시는 거니까. 그런데 이제 너무나 안타깝다는 얘기. 왜냐면은 저희한테 했으면은 처음부터 깔끔하게 고생 안 하고 이제 하실 수도 있는데 비용이 이중으로 들어갔다는 거. 그런 게 이제 참 안타깝긴 하지만 그래도 다 경험에 의해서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오게 되는 거고, 그래서 이런 정보들을 저희가 계속해서 올려드립니다. 뭐 우리 거 홍보하는 것도 중요하고 하지만 정보 공개하는 이런 영상들은요, 조회수가 막 올라가진 않아요. 그냥 보실 분들만 보시고 마음 있는 분들만 보시지만 그래도 늘 정보 공개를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우리 거 홍보하는 것뿐만 아니고 왜 이렇게 작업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하나하나씩 계속 업로드를 하고 있으니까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이제 저희가 영상 올라갈 때마다 보시면은 여러분들께 좀 도움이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이제 뭐 제가 이제 제 차도 샤워장 버전 만들어서 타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뭐 영상 촬영하는 그런 여건이 잘 안 돼가지고 영상 찍지 않고 이제 캠핑만 하고 있는데, 어떤 부품을 써야 되는지 또 어떤 제품을 써봤더니 좋더라라는 거 제가 실제 사용하는 모습도 한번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그런 거 한번 보시고 여러분들도 어떻게 내가 캠핑카를 꾸며 나가야 하느냐, 어떤 점이 불편하고 어떤 점이 좋고 이런 거는 타 보면서 깨닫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것들을 제가 사전에 이제 미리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계속 공개를 하고 있으니까 그런 점 잘 참고하시면은 여러분들도 실패하지 않는 캠핑카 꼭 만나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